캄보디아 취업사기 피해와 관련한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 현장입니다.
캄보디아에서 최근 취업사기 감금 범죄가 횡행하고 있습니다. 우리 국민들이 크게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. 발표된 자료들을 보면 각국에서 체포된 사람들이 많은데 우리나라가 한 다섯, 여섯 번째쯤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캄보디아에서 감금된 피해자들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 정부의 가장 큰 책임입니다. 지금은 다른 무엇보다 피해자들을 보호하고 사건 연루자들을 국내로 신속하게 송환해야 됩니다. 관계부처는 캄보디아 정부와 협의를 통해서 양국의 치안당국 간 상시적인 공조체제 구축에 속도를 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정부는 우리 국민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가용 가능한 방안을 최대한 즉시 실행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국민들이 재외공관에 도움을 요청하면 즉시 또 상시 대응할 수 있도록 관련 제도 정비 또 인력 예산 편성에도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 뭐 들리는 얘기하면 현지 우리 교민들이나 소속 공무원들이 자기 사비를 털어가지고 그 지원을 해주고 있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 최소한 예산 문제 때문에 업무에 지장이 생기지는 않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가용 자원을 총동원해서 신속하게, 정확하게, 확실하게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.